Professor, i would trust hagrid with my life 아, 4단계는 말하기 연습이죠. 우리 말을 영어 순대로 게 말하면서요. 표현도 익히고 의미도 그 느끼면서 완벽하게 우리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죠. 아, 교수은 어, professor p r o f e s s o r 나는 해그리드를 믿을 것이야 한겁니 i would trust hagrid I would trust Hagrid. 이때, would는 뭐예요? 주어에 강한 의지를 나타내요. 그래서, 나는 h a g r i d 를 믿을 거예요. I would trust Hagrid. 어떻게, 얼마만큼요? 내 평생을 하니까, with my life, 되죠? with my life, 이렇게 되죠? 연결하면, 뭐, 어떻게 됩니까? I profess, I would trust Hagrid, with my life, 이렇게 되죠, 그죠? 여기서 life는 뭐예요? 생명, 생존, 삶, 뭐, 이런 거죠, 그죠? 그래서, 라이프가 뭐라고요? 생명, 삶이죠, 그죠? 그래서 생명의 기원은 뭐예요? The origin of life죠, 그죠? 생명적은 뭐예요? The struggle for life죠, 그죠? 인명은 뭐예요? Human life죠, 그죠? 인명을 희생으로 하여야 하니까 뭐예요? Sacrifice, sacrifice가 뭐 희생이죠, 그죠? 그래서 at the sacrifice of life 이렇게 되죠, 그죠? 그리고 생사에 관한 중대한 문제, 사회적인 문제는 뭡니까? The matter of life and death 하면 되죠, 그죠? The matter of life and death 이렇게 하면 되죠, 그죠? 이렇게 하면서 표현도 소리로 같이 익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아, 교수 한번 먹면 됩니까? I 아, profess. 나는 해그리들를 믿을 것이요. I will trust 해그리들은 내 평생 동안 it's my life. 연결하면 어떻게 됩니까? 아, I profess. I will trust 해그리들은 i n my life. 이와 같은 방식으로 소리가 연결됐죠? 연습을 통해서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들고 다음 단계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영상을 통해서 소리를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professor. I would trust t a g r t with my life. 아, professor. I would trust t a g r t with my life. 아, professor. I would trust t a g r t with my life.